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짜릿한 레이싱의 세계로 레고 스피드 챔피언 McLaren F1 Team MCL38 레이스 카를 만나보세요. 멋진 디자인과 혼합 색상으로 여러분의 심장을 뛰게 할 거예요. 지금 바로 49,510원에 이 특별한 레이스 카를 소장하세요. 4위입니다. 짜릿한 F1 레이싱의 세계를 레고로 만나보세요. Williams 레이싱 FW46 F1 레이스 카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볼 기회. 14% 할인된 34,100원의 레이싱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을 확인하고 꿈을 현실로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와, F1 레이싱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기회. 멋진 레고 스피드 챔피언 Visa Cash App RB VCARB 01 F1 레이스 카를 16% 할인된 가격에 만날 수 있어요. 짜릿한 레이싱의 세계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22% 할인된 멋진 레고 F1 레이스카를 만나보세요. 짜릿한 질주 본능을 자극하는 MoneyGram Haas F1 Team VF24를 지금 바로 30,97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Mercedes AMG F1 W14 E Performance Pull Back 레고를 만나보세요. 멋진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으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40,490원에 지금.